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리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너무너무 행복한 소식을 들었는데요. 카타르 항공 합격 소식입니다. 와, 축하드려요. 드디어 우리 어딘가의 layover에서 만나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날이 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카타르가 활발하게 채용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면접 기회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한국에서 면접을 보는 경우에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샵에서 할 수 있지만 우선 비용이 너무 비싸고 나중에 승무원이 되신 후에는 스스로 하셔야 되잖아요. 제 마지막 카타르 면접에서 정말 면접관님들이 마치 돌상받은 아기한테 우쭈쭈 해주시듯이 정말 너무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렇게 면접관님들께서 마음에 들어 해주셨던 저의 그루밍 같이 한번 해보면서 정보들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사회초년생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들을 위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이 거울마저도 면접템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놨는데 작은 거울로 보면 내 얼굴에 좀 이렇게 메이크업이 좀 안 된 데가 잘 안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시원한 얼굴 사이즈 거울 하나 면접장에 가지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수영장을 다녀와서 지금 피부가 좀 울긋불긋하고 좀 어두워졌는데요. 좀 노란기가 많이 돌죠? 그래서 오늘의 베이스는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블랑 드 베이스 1호 클리어블루 사용해줄게요.
아트클래스 블랑 드 베이스는 웜톤, 쿨톤별 맞춤 톤 보정과 darkening을 방지해주는 컬러 지속 치트키인데요.
제가 코밑이 좀 붉은 편이기 때문에 코밑이랑 지금 턱도 좀 불긋불긋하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제가 아토피가 있어서 좀 까뭇까뭇해요. 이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컨실러 이렇게 콕 찍어놓고 이렇게 얇게 펴바르는 게 말은 <laughs> 쉬운데 이제 하다 보면은 자꾸 화장이 두꺼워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최대한 컨실러는 안 쓰고 톤 보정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게 카타르 면접을 가시면
면접관님들이 엄청 큰 창문을 등지고 앉아 계세요.
호텔 홀들이 좀 어둡다 보니까 이렇게 어두운 데 있다가 갑자기 밝은 데 짜잔 가면은 약간 후광이 비친다고 해야 되나? 면접관님들한테 뭐 그런 느낌입니다. 호텔 화장실에서 메이크업을 하면 조명이 좀 노란 편이기 때문에 이게 밝은 데에서 봤을 때랑 너무너무 달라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다 완성하시고 나서는 밝은 백색 조명 아래나 창문 바로 아래에서 꼭 메이크업을 한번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최대한 여러분들의 피부, 원래 지금 메이크업 전에 피부톤과 최대한 맞는 색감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너무 하얘 보이려고만 생각을 하다 보면은 얼굴만 동동 계란처럼 뜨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잡티를 가리기에는 본인 피부톤보다 한 톤 어두운 게 더 깔끔해 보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피부가. 아니, 자꾸 왜, 아니, 날 잡아줄래? <laughs> 왜 자꾸 곰돌이를 잡아주는 거야? 곰돌이 눈, 코, 입이 있어서 곰돌이를 잡아주는 건가?
이 쿠션에 너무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뾰루지를 가리려고 이 부분만 계속 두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정말 얇게 덧발려서 컨실러가 따로 필요 없었어요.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눈썹 먼저 그려주거든요. 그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한 메이크업은 평소에 잘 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바이에 있으면 있을수록 화장이 점점 더 진해지고 한국에 있으면 있을수록 화장이 점점 더 옅어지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한국 분들은 이렇게 연하고 은은하고 수수하고 그런 <laughs> 메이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들이 얼마나 아이섀도우를 올려야 될지 좀 명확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브로우를 평소보다 이렇게 빡 <laughs> 그려놓으면 아, 요거랑 좀 맞추려면 아이섀도우가 요만큼 올라가야겠구나 이걸 좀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눈이 정확한 대칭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랫면을 먼저 딱 맞춰서 그려주는 편이에요. 최대한 양쪽 비슷한 느낌으로 아래쪽에 선을 하나 쭉 그어줍니다. 눈썹 산, 양쪽. 이게 워낙 단단한 제형이라서 끝을 날렵하게 그리는 게 어렵지 않아요. 가운데는 사정없이 채워줍니다. 근데 채울 때 눈동자 기준으로 뒷부분만 채워줄 겁니다. 지금 이렇게 끝부분을 강하게 처리해줬는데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도록 앞부분은 지금 밑에만 그려준 상태잖아요. 결 방향으로 착착착. 양쪽 눈썹 앞머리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앞머리 부분 좀 다른 부분 있으면 살짝살짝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빈 공간 눈썹 결 그리듯이 착착착. 지금 <laughs> 이렇게 약간 앵그리버드 같잖아요. 요게 또 다 아이섀도우를 올리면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특히 또 레드 립을 바르면 빡! 빡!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앵그리버드가 보이지 않아요. 대부분의 항공사들은 무펄을 선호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고심고심해서 고른 컬러거든요. 여러분들한테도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가장 가벼운 브러쉬로 가장 옅은 색깔을 올려줄 거예요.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준다는 느낌입니다. 이 섀도우로 눈 아래쪽에 파우더 처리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화장이 좀 덜 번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0.5mm 정도의 두께감이 있는 사선 브러쉬를 사용해줄 겁니다.
바로 가장 어두운 색깔 올라갑니다. 제가 두께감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스모키 메이크업을 할 때 이 눈두덩이 위에 얼마나 올려야 될지가 좀 어렵잖아요. 눈을 뜬 상태에서 이 브러쉬의 두께만큼 올려줍니다.
사선 브러쉬의 모가 긴 쪽이 눈꼬리 쪽으로 향하게 잡아주고 눈꼬리에서 눈 두덩이 쪽으로 쓸어줄 거예요.
눈동자의 중앙 정도까지 살살살 앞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줍니다. 이 정도 올려주고 나서 눈을 감아줍니다. 그럼 여기가 비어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면접을 10시간 넘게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화장을 계속 확인해주기가 어려우니까 아예 crease 현상이 생겨도 잘 보이지 않게 밝은 색상으로 채워주기 위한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예요.
눈썹의 끝부분이랑 이렇게 사선 각도로 맞춰지도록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올려주시면 깔끔하게 끝부분이 정리됩니다. 이 가장 어두운 컬러보다 한 단계 밝은 컬러를 마찬가지로 뒤에서 앞으로 빼줄 거예요. 아까 눈 떴을 때 비어있었던 그 부분 채워줍니다. 그 부분을 채워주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될 거예요. 그리고 눈 아래쪽도 살짝 톤을 맞춰줄게요. 처음에 사용했던 이 가장 가벼운 브러쉬로 밝은 색깔 올려서 전체적인 부분들을 덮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살짝만 올려줍니다. 가장 얇은 브러쉬로 약간의 펄감만 줄 거예요. 외항사는 펄감이 많이 들어간 메이크업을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애교살 넣을 때는 웃어줍니다. 살짝 웃어주고 포인트, 그리고 가장 밝은 컬러로 아래쪽 밝혀줘야 되는 부분들 포인트 좀 더 주고, 저는 아이라인도 눈동자 중앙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그리지 않고 한 요 정도에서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그려주고, 제가 지금 블랙을 사용해서 너무 아이라이너만 딱 튀는 느낌이거든요. 이 위를 가장 어두운 색으로 살짝 덮어줄 거예요. 이 위에 한 겹 더 올려줌으로써 아이라인이 조금 더 오래 지속이 됩니다. 저는 솔직히 마스카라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마스카라 꼭 해주셔야 돼요. 이게 필수입니다. 마스카라에 좀 자신이 없으시다면 속눈썹에 붙이셔도 되는데 속눈썹은 너무 과하게 붙이시면 안 돼요. 규정상 속눈썹을 붙이는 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마스카라도 연습 많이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었던 유핀이에요. 이렇게 돼 있었던 유핀인데 내 눈 곡선에 맞게 이렇게 구부려서 잡기 편하게 한쪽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불고데기를 해주면 마스카라가 더 오래 살아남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이 메이크업을 하느라 볼이 좀 찍혔거든요. 근데 이 가루들이 눈 아래에 날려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살살살 정리해줍니다. 짙은 메이크업을 하는 게 좀 부담이 된다는 거 저도 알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썼냐면 하루 일과가 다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화장 지우기 전에 한 겹씩 더 올려봤었습니다. 과감한 파란색 이런 것도 써보고요. 왜냐면 이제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또 동남아 쪽에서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제 그쪽 승무원들이 파란색을 쓰는 거 보니까 또 그게 예뻐 보이고 화장 깨끗하게 지우고 자면 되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매일매일 연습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특히 레드 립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다가 갑자기 사용을 하려고 하면 너무 안 어울려. 진짜 너무 안 어울리거든요. 나 지금 오랜만에 레드 립 올리려고 해가지고 좀 걱정되는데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색깔이 중동 항공사의 그 스탠다드 컬러보다 조금 맑은 색깔이더라고요. 제가 이걸 비행할 때 사용하던 색인데 이 크러쉬 레드인데 크러쉬 레드 말고 29번 레드 바이브가 조금 더 제가 생각하던 그런 중동스러운 빨간색인 것 같아요. 오늘 내가 생각해보니까 오늘 영상에서 그렇게 많이 웃지 않았던 것 같은데 우리가 지금 많이 웃어야 되잖아요. 면접을 볼 거니까. <laughs> 근데 이제 입술도 조금 웃음상으로 그려주면 좋으니까 저만의 또 팁이 하나 있는데요. 나만의 팁이 아닐 수도 있긴 하지만 하여간 제가 립을 바르는 방법은 이 아래쪽 이렇게 둥근 립 라인의 연장선상으로 살짝 올려줍니다. 양쪽을 진짜 조금만. 이게 정말 내가 바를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라줘야 돼요. 발랐다! 이렇게 바르면 조커 느낌이 나기 때문에 진짜 이 선에서 지금 이 라인 선에서 바를까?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지금 이쪽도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진짜 살짝만. 지금 이 입꼬리를 살짝 올려줬잖아요. 이 올려준 것만큼 또 이렇게 연장해서 그려줍니다. 이렇게 약간 입꼬리가 올라가 있습니다. <laughs> 레드 립 너무 오랜만에 발라서 너무 어색하다. 진짜 어색하다. 계속 맨날 맨날 레드 립을 발랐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바르니까 지금 너무 어색해. 근데 여러분들은 안 바르던 거 바르려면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밤에 자꾸 발라봐야 된다니까요. 제가 이 레드가 살짝 아쉬우니까 제가 가장 최애라고 생각했던 컬러는 아르마니의 400번입니다. 딱 요 컬러가 조금 더 중동항공사 느낌의 진짜 찐 레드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알마니 조금만 더 발라볼게요. 나중에 뭐 백화점 가실 일 있으면 이거 색깔만 한번 이렇게 쓱 테스트 해보시고 이거랑 비슷한 컬러로 구매하셔도 돼요. 사실 텍스처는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지금 제가 바른 이 입술 색깔이 거의 모자 색깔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모자를 딱 쓰면 찰떡입니다. 이거는 원래는 아이섀도우예요. 아이섀도우인데 제가 그냥 이 색깔이 너무 예뻐서 블러셔로 쓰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구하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색깔 넘버를 몰라서 이 팔레트상에 있는 이 색깔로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비행 가기 전에 그루밍 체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Image and Uniform Officer 분들이 거기 서 계세요. 이전에 이제 마스크 없을 때는 이제 화장이 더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볼터치 안 하신 분들 이렇게 많이 얘기를 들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볼터치 꼭 절대 빼먹지 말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브러쉬를 안 빨았더니 약간 얘랑 지금 섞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썼던 이 키코 이 색깔이 원래 묻어있는 상태에서 지금 얘가 살짝 올라간 것 같거든요. 약간 이렇게 빛나는 이 느낌이 섞인 것 같은데 죄송해요. 이거 이미 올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지금 예쁜 척 오랜만에 해가지고 좀 어색하긴 한데 이런 느낌입니다. 모자를 쓰면 메이크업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모자까지 쓰니까 확실히 이 메이크업이 그렇게 진하다는 느낌이 안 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좋은 결과 있기를 기다리고 있겠고요. 저는 비행하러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